안녕하세요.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제가 강의를 갈 때나 사람들을 만날 때 항상 주기 위한 책 선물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 책 선물 리스트 중에 한 권이 이 책입니다. 보이지 않는 고릴라라는 책인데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보이지 않는 고릴라, 이 실험 동영상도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 실험 내용은 이렇습니다. 무대에 젊은 청년들이 흰 옷을 입고 검은 옷을 입은 청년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서로 공 던지기를 해요. 검정 옷을 입은 사람은 검정 옷을 입은 사람들끼리, 흰 옷을 입은 사람은 흰 옷을 입은 사람들끼리 공 던지기를 하면서 서로 막 왔다 갔다 합니다. 섞입니다. 그래서 그 실험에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공을 던지는 횟수가 몇 회인지를 맞춰보라는 겁니다. 맞추기 위해서 집중을 하면은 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험이 끝나고 나면은요, 밑에 자막이 이렇게 나옵니다. 정답은 16회입니다. 예. 오, 내가 맞췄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자막이 혹시 고릴라 보셨습니까? 라는 자막이 나옵니다. 어? 이거 뭐야? 웬 고릴라? 하면서 사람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몇 회인지 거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 다른 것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무주의 맹시라 그럽니다. Inattentional blindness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예. 자기가 흰 옷을 입은 사람들 몇 번 던지는지 거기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그 사이를 고릴라 복장을 한 사람이 지나가면서 가슴을 쿵쿵쿵 치고 지나가면서 카메라도 보고요. 그렇게 지나가는데도 그걸 못 본다는 거예요. 예. 엄청난, 저도 당연히 못 봤습니다. 못 봤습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것은 이제 저는 그 영상을 봤기 때문에 당연히 16회인지도 알고 고릴라가 지나가는 줄도 알거든요. 그런데 다음에 제가 또 어떻게 해가지고 진짜 16회 맞아? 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집중을 해가지고 그 헤아려 본 적이 있다니까요. 근데 그때 또 고릴라를 놓친 거예요. <laughs> 야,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예.
아홉 번째 로꾸꺼 법칙입니다. 우리는 보는 대로 믿는 걸까요? 아니면은 믿는 대로 보는 걸까요? 자, 그 실험은 미국에서 먼저 했는데요. 미국에서는 훨씬 더 많은 인원을 가지고 실험을 했습니다. 많은 인원을 가지고 했는데 결과는 똑같았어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절반 이상은 그걸 못 봤다는 거죠. 절반 이상은 보질 못했는데 봤다라고 믿는 사람들은요, 못 본 사람들은 없었어. 이렇게 보는 대로 없다고 믿을 겁니다. 그죠? 예. 본 대로 믿을 겁니다. 그런데 본 사람들은 본 대로 또 믿을 겁니다. 있었어. 분명히 있었어. 봤어. 예, 그렇게 믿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그런 실험에 참가를 하게 되면 항상 그 실험의 목적하고 원래 목적은 다른 데 있거든요. 다른 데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참가한 본 사람들은 아마 이 실험의 목적은 뭔가 다른 게 있을 거야, 이런 생각 또는 어떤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것을 본 것은 아닐까요? 지나가는 고릴라를 본 것은 아닐까요? 그죠? 보는 대로 믿는 것도 맞지만요, 믿는 대로 보는 것도 맞다는 거죠. 예. 양자 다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것을 파라독스적인 주제들이고 그런 것을 이 방송에서 다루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존 맥스웰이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재밌는데요. 학자들은 단순한 것도 복잡하게 만든대요. 그리고 쉬운 것도 어렵게 <laughs> 만든대요. 논문 읽어보면 느낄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리더들은 정반대라는 거예요. 어려운 것도 쉽게 만들고요. 복잡한 것도 단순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말에 의하면은 제가 존경하는 이 스티븐 코비 박사는 말이죠. 아주 훌륭한 학자이면서 또 뛰어난 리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주 이 복잡한 것도 말이죠. 단순하게 이렇게 설명하고 사람들한테 어떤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어떤 그 파워가 있거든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See, Do, Get 사이클이라는 것입니다. 예, 뭔 뜻이냐면은요. 사람은 보는 시각이 하는 행동을 낳고 하는 행동이 얻는 결과를 낳는다는 겁니다. 예. 보는 시각이 하는 행동을 낳고 하는 행동이 얻는 결과를 낳는다. 보는 시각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패러다임이라고 합니다. 패러다임. 예. 패러다임은 세상을 바라보는 틀 또는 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빨간색 색안경을 끼고 있으면 세상이 파랗게 보이겠습니까? 빨갛게 보이겠습니까? 당연히 빨갛게 보이겠죠. 예. 파란색 색안경을 끼고 있으면 파랗게 보일 것입니다. 그죠? 예. 그런 것을 어떤 패러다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부정적인 어떤 이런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패러다임이 안경이랄까 틀이 부정적인 어떤 그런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틀림없이 부정적인 행동과 태도를 취하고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반대로 어떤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긍정적인 태도와 행동을 취하고 그런 결과를 얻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폴 마이어는 그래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가 절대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했어요. 두 번째는 목표 지향적인 행동이고 세 번째는 자발적인 동기부여라고 했어요. 긍정적인 어떤 그걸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얻고자 하는 이 결과는 이미 바라보는 시각 속에 잉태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잉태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패러다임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패러다임에 이것을 이게 잘 점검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식정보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농경화 시대 어떤 가질 만한 그런 패러다임, 남자들은 이 팔뚝 힘이 세야 돼. 그런 어떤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으면은 남자들의 어떤 근육질 남자가 필요한 거야. 그런 어떤 그죠, 전쟁을 할 때나 농경화 시대 그럴 때나 어떤 필요한 그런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으면은 지금 지식정보화 시대를 넘어 지혜 감성의 시대를 가고 있는데 세상이 똑바로 보일까요? 그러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스티븐 코비 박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존 맥스웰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하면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가 내가 보는 것을 결정을 하고, 내가 보는 것이 내가 하는 것을 결정을 하고, 내가 하는 것이 내가 얻는 결과를 결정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달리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하는 것이 보는 것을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누구인지 하는 것은 그죠? 내가 어떤 사람일까? 내가 누구일까요? 그것은 그 사람이 성품이 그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요. 가지고 있는 성품 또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원칙과 가치, 그죠? 그런 것들이 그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떤 원칙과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세상이 똑같이 보이겠습니까? 다르게 보이겠습니까? 많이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돈이 최고야. 이런 어떤, 그죠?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람들하고 영성이 사람들이 최고 중요한 거예요. 영성 개발이. 이런 어떤 성직자들이나 가질 만한 어떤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세상이 사람들이 똑같이 보이겠습니까? 다르게 보이겠습니까? 다르게 보일 겁니다. 그런데 내가 누구인지 하는 것은 방금 설명드린 그런 것들이 규정을 할 수도 있지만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결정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자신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하늘이야. 나는 그런 존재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아이고 내가 뭐 잘난 게 있습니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세상이 보이는 것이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아마 다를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존 맥스웰 말대로 같으면 내가 보는 믿음이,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이 보는 것을 결정을 하고, 내가 보는 것이 하는 것을 결정을 하고, 하는 것을 결정을 하고, 하는 것이 얻는 것을 결정을 한다는 거죠. 달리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얻고자 하는 이 결과는 바라보는 시각 속에 이미 잉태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내 팀의 결과를, 바람직한 결과를 얻지 못하고 있다든지 하는 것 같으면은, 그죠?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내 팀을 바라보는 시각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또 달리 좀 더 깊게 말씀을 드리면은, 얻고자 하는 결과는 바라보는 시각 속에 잉태가 되어 있다고 할 수 있지만서도 이 바라보는 시각은 뭐가 결정을 한다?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이 결정을 한다는 거죠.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이 내가 보는 것을 결정을 하고, 하는 것을 결정을 하고, 얻는 것을 결정을 한다. 결국은 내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얻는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네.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얻고자 하는 이 결과, 그죠? 믿음은 바라는 바의 실체라 그랬잖아요. 바라는 바의 실체라 그랬다니까요. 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 그랬습니다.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할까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죠? 너희가 무엇을 원하든지 간에 이미 받았다라고 믿으라 그랬잖아요. 믿으면 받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욕망은 어떤 비구름일 수 있습니다. 비구름. 그런데 그 비구름에 비를 내리게 하는 촉매와 같은 것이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 드려볼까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상상력입니다. 상상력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이 상상력은, 상상은 인간만이 할 수 있다. 그래서 신이 인간에게만 내린 선물이라고 했어요. 휴먼 기프트라고 그랬어요. 신이 인간에게만 내린 그런 천부 능력이라. 그런데 이런 어떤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이런 어떤 믿음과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이런 어떤 상상력, 이것이 창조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존 맥스웰이나 스티븐 코비 박사가 이야기하는 이 어떤 사이클로도 설명이 가능하고, 얻고자 하는 결과는 어떤 그런 믿음과 상상력이 관련이 있다는 거죠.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롤모델, 그죠? 오프라 윈프리는 나의 미래를 상상을 하면은, 나의 미래를 상상하면은 너무나도 찬란해가지고요, 눈이 부셔 눈이 멀어버릴 것만 같다 그랬어요. 나의 미래를 상상하면은 눈이 부셔 눈이 멀어버릴 것만 같다라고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상상력이 생생했다는 이야기죠. 생생했다는 이야기죠. 이번 한 주는 여러분들이 어떤 원하는 것을 더 생생하게 꿈을 꾸시고 상상을 하시고 생생하게 상상을 하시고 더 어떤 반석 같은 그런 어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한 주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